혈액에 콜레스테롤이 100이 있다 그러면 음식으로 들어오는 거는 15에서 많이 잡으면 20이에요. 80은 내 간이 만드는 콜레스테롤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음식을 완전히 내가 먹는 음식 중에서 아까 말씀드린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을 다 끊으면은 한 10 내지 20% 정도는 떨어뜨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환자분이 저한테 왔는데 별로 고기 같은 거를 술안주로 많이 드시지도 않고 살이 많이 찌시지도 않았는데 콜레스테롤이 높으신 분들은 대부분 간에서 많이 만드는, 그러니까 유전적으로 콜레스테롤이 높은 분들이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사실 더 기다린다고 떨어지지 않고 그분을 뭐 살을 빼게 하거나 그나마 고기 요만큼 먹는 거를 못 먹게 하거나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약을 그냥 곧장 드시는 게 맞고요. 근데 어떤 분이 오셨는데 막 퉁퉁하고 술도 많이 드시고 안주도 많이 드시는 분이세요. 그런 분들은 일단 식이요법으로 술도 좀 줄이고 그 다음에 고기 안주도 좀 줄이고 그래서 포화지방이 들어있는 음식을 좀 줄이고, 그러고 난 다음에도 높은 경우에 그 다음에 이제 약물 치료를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case by case라고 저희는 케바케라고 많이 얘기를 하는데, 환자분의 성향, 환자분이 가진 게 얼마나 유전적일까를 고려를 해서 당장 약을 드실 것을 권유드리거나 아니면 조금 생활요법을 해보고 드실 거를 권유드리거나 합니다. 그런데 절대적으로 콜레스테롤 수치가 굉장히 높은 경우들이 있죠. 160이 넘거나 또 젊은 분인데 뭐 200 이런 분들은 사실 기다리는 동안 동맥경화가 진행되기 때문에 또 기다린다고 해서 낮아질 리가 없기 때문에 곧장 약물요법을 하시기를 권유를 드립니다. 보통 이제 많이 만들고 덜 사용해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지는 거잖아요. 근데 나이가 드실수록 덜 사용을 하겠죠. 그래서 보통은 갱년기 이후에 굉장히 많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계속 올라가다가 나중에 한 75세, 80세 이렇게 들면은 사람들이 다 살이 빠지거든요. 그때 좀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시작을 하면은 평생 먹는다고 생각을 하고 시작을 하는 게 맞습니다. 환자분들이 아, 이거 언제까지 먹어야 돼요? 또는 정상이 되면 끊으면 안 돼요. 그리고 정상이 되면 끊어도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왜 아이가 열심히 공부를 해서 1등을 해갖고 왔는데 아, 너 1등 한 번 했으니까 이제부터 공부 안 해도 이러는 부모가 거의 없잖아요. 다음에도 1등 하려면은 계속 공부를 해야 되는 것처럼 이 수치를 정상으로 낮춰 놓으려면 계속 약을 먹는 수밖에 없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거는요, 내 허리둘레가 늘어나지 않도록 관리하는 거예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아까 너무 달달한 음식 먹으면 그게 꼭 배에만 살을 찌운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김혜수 씨가 인터뷰한 내용을 봤는데 과자를 먹으면 과자가 푸석푸석해서 그런지 푸석푸석하게 안 이쁘게 살이 찐다고 <laughs> 얘기를 하셨는데, 사실 그렇게 굉장히 혈당을 많이 올리는 당분이 많고 탄수화물이 많은 음식을 드시면 유달리 배 쪽에 살이 되게 많이 쪄요. 그러면서 내장 지방이 많아지거든요. 그리고 요걸 날씬하게 관리를 하려면 나이가 들면 누구나 다 배가 나오기 때문에 내가 좋은 음식 먹는 것만은 안 되고 운동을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허리를 날씬하게 유지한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그리고 날씬하게까지 아니더라도 현재 이 상태에서 나이가 들수록 허리가 점점 점점 굵어지는 게 방향성이기 때문에 내가 요만한 상태에서 유지만 하고 있어도 나는 굉장히 잘한 거거든요. 95점까지는 제가 드릴 수 있어요. 그러려면 필요한 게 제대로 좋은 음식 골라서 먹고 운동해 주시는 게 필요하고요. 왜냐하면 허리가 굵어지면 허리만 굵어지는 게 아니라 이 허리가 굵어지는 게 인슐린 저항성을 일으키면서 혈당을 높이고 그다음에 콜레스테롤을 높이고 혈압을 높여요. 이건 이제 조금 어렵게 얘기하면 대사증후군이라고 해서 대사증후군이 생기면 그다음에 혈관이 망가지게 되는 거죠. 가장 처음에는 바로 굵어진 허리의 원인이 있기 때문에 허리를 현재 상태에서도 굵어지지 않도록 노력하는 게 필요하고요. 그럼 두 번째는 허리가 굵어지면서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이 높아지죠. 그리고 허리가 굵어지지 않아도 내가 가진 유전적인 요건에 의해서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이 높아져요. 그러면 가능한 한 빨리 약 먹기를 시작해서 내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을 정상에 가깝게 유지하는 게 두 번째 할 일이에요. 그 다음에 세 번째 할 일은 뭐냐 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이가 굉장히 많이 들게 되면 내 혈관의 동맥경화가 시작하죠. 경동맥의 동맥경화가 생기기 시작하고 뇌혈관, 심장혈관, 말초혈관 다 생기죠. 이럴 때 그 혈관이 막히거나 터져서 뇌졸중이 생기고 심근경색이 생기기 전에 미리미리 검진으로 혈관 상태를 확인을 해서 미리 아스피린을 드신다거나 콜레스테롤 약을 드신다거나 아니면 요즘에 뚫는 시술도 굉장히 잘 하잖아요. 그런 예방을 하는 것, 그런 단계가 세 번째 단계로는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혈관에 대한 정기적인 검진 필요하다고 얘기 드릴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착한 약을 저는 콜레스테롤 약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유는요, 별로 부작용도 없어요. 그리고 굉장히 강력해서 어떤 수치에서 시작해도 수치를 정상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콜레스테롤 높다는 얘기를 들으시고 약을 먹기를 권유를 받으셨다 그러면 그냥 영양제라고 생각하시고 콜레스테롤 약을 드셔서 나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가능한 정상에 가깝게 유지하시는 게 나이 들면서 생기는 동맥경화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왜 그런 말씀을 드리냐면요, 심장내과 선생님들은요, 내 콜레스테롤 수치가 많이 높지 않아도 조금만 높아도 열심히 콜레스테롤 약을 드시거든요. 왜냐하면 당신이 일상에서 환자를 경험하면서 너무 잘 이 약이 중요하다는 걸 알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약 드시는 거를 너무 주저하지 말고 적당한 때 빨리 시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